아, 이렇게 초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정연아, 나 너한테 어울릴 것 같은 거 하나 샀는데.
저요?
안
어.
왜?
그래도 정한이 필요하잖아.
봐봐. 아니, 그냥 딱, 딱 너한테 필요할 것 같았어. 조심히 열어야 돼.
오!
봐봐.
아 뭐야?
정연아, 안 해봐.
어. 아 진짜? 아 그럼
내가 놀라.
이거 아침에 했는데 이거 티가 안 나가지고
우리 집 와서 다시 한 거야.
어 다시 한 거야.
어, 심장이 아, 이상해. 기분 이상해. 아니 나는 안경이 이렇게 케이스가 어 나한테 잘 어울리는 건데 이게 좀 사용감이 있네 이러면서 다녔지. 어, 아, 근데 뭐지 나는 이제 전혀 생각 못했지.
딸내미 생신이라고.
아빠가 또 우리 딸 생신이라고 또 이거 아빠가 부위별로 아빠가
너 이거 해, 해 먹고 싶다 그래가지고 또 와. 그런 거지. 세상에. 감동 있어, 감동 쓰지? 자, 시작.
생일
생일 축하합니다.
아니 영상 영, 영상을 찍어도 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
야 이거 소원 불러 야 소원 소원 빌어라 야.
시집가라.
아 예지 예지 키우느라 고생한 어머님에게 제가 편지를 아 약간 짧은 네 짧은 네 네.
그치, 그치. 에. 와. 다 읽는다고?
아니 같이 보라 이거 같이 보라 이거지.
같이 아버님이랑 같이 보세요.
감사해요. 세상에나. 언니 센스 있다. 내가 그럴 것 같다.
반응이
근데 뭘 부른 거야?
내가 느,
와,
아
내가 느낌에 내가 느낌에 애들이 아까 오면서
어, 아, 이 얘기 하더라고. 어제, 어제
어, 왜요?
우리가 느낌에 꼭
그랬나, 오늘 그랬나.
아 진짜요?
임신을 할 것 같다고 내가 와, 야 우리 조카가 생기는 거야?
야, 너무 축하해.
아 감사합니다.
아 진짜 너무 축하해. 아 나 할머니 되기는 너무
3월에, 3월에 출산하구나.
아
젊지 않니?
아.
할머니 할아버지 되는 거네.
괜찮아. 밥이나 드세요.
네.
아빠가 교회 거 에어컨 그거 다 설치 다 뺐어.
이 시옷 사진 넘겨봐.
아니 그 아빠가 빼서 아빠가 그거 다 갖다 팔았다고?
아니 아니
뭐야? 이거 네 거야? 너야?
뭐야?
비임신이잖아.
더 넘겨봐.
아
응?
살짝 있네.
더 넘겨봐.
여기 있네, 살짝.
너 임신했어? 어?
어, 내 거야!
니 거 아니잖아. 이거, 이 강아지는 뭔데?
아, 아는 원장님 강아지.
몇 주 됐네. 여기 보면은 아예 엄청 초기 같은데?
어제 혜린이한테만 얘기하고, 혜린이한테 이거 보여주고,
혜린이한테 얘기했다고?
응. 아니, 내가 오빠한테 말하지 말라 그랬거든. 아니, 원래, 근데,
진짜 임신했다고?
응.
뭐야, 황당하네.
축하한다.
그래서 그때 혜, 그때 말, 보여주라 했는데,
뭐 영상 찍는 거야?
응.
정현아 축하해.
보여주라. 내, 내가 김정은한테 다음 달에 말할 거라고.
맞아.
병원 갔다 왔어?
응, 응. 그러니까 나 스피닝 때문에 혈액 검사 해봐야 될 것 같아가지고
응, 응, 응,
음, 잘했네.
혈액 검사 하러 갔는데
응.
엄청 낮았어 수치가.
극초기?
완전 극극극극 초기인 거야.
아,
그래가지고
이거 왜 주고?
왜 우는 거야?
똥 싸가지고.
뭐가? 뭐야? 뭐야? 임신했어?
어.
걔가 임신했다고?
아니 내 거야.
할아버지 된대요.
그래서 그래서 아까 엄마 엄마한테 보여줬어. 이거 다른 강아지.
축하해.
아니 이게 찌치.
뭐 아무렇지 않아. 뭐 나는 나는 뭐 뭐가 막 당황스러웠어. 뭐. 난 당황스러웠어.
너무 너무 무.
야, 이 개는 누구 거야?
아, 노, 놀, 나 놀랬어.
어 친한 원장님.
나 놀래갖고 할 말이 없었어.
아 재미없네.
응?
아빠 아빠는 재미가 없네.
뭐?
어 반응이 너무 없어.
뭘 반응이 뭐야? 축하한다고.
야 뭐해?
어?
너 조카.
헐, 뭐야.
네 두 번째 조카야.
오, 축하, 축하.
얜 잼잼이야.
좋겠다. 누나 이제 고생하겠네.
그치? 얘는 잼잼이야.
누나 싸우지 마. 어?
뭘 싸우지 왜?
왜 맨날 싸워.
야!
더 예민해지겠네.
뭘, 내가, 내가 뭘 싸워.